전 세계 방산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른 K 방산.
세계가 주목하는 자랑스러운 K-웨폰을 파헤치는 시간! 리얼웨폰 K!
리얼웨폰 K! 아재님, 오랜만에 만나 뵙습니다.
이게 얼마만입니까?
그러니까요.
어디 다녀오셨어요?
제가 라트비아라고 발틱 3국 중에 한 곳에 다녀왔어요.
무슨 일로 다녀오셨나요?
류승완 감독의 신작 영화가 있습니다. 휴민트라고. 류승완 감독의 전작인 베를린하고 약간 세계관이 비슷한데 약간 spin-off라고 볼 수 있고요.
오,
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조인성 배우, 박정민 배우, 신세경 배우가 주연을 하는 아주 재미난 영화가 될 것 같은 그런 영화입니다.
제가 하나 여쭤봐도 돼요?
예.
네 분 중에 누가 가장 이쁜가요?
네 분이면은 조인성 배우, 박정민 배우, 신세경 배우, 전가요?
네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으셨나요, 그래서?
영화라는 게 사실은 군 작전하고 비슷한 면도 있어요. 여러 파트가 모여서 하나의 완성물을 만드니까 거기서 보는 배울 점들도 많고 그랬습니다.
살이 쏙 빠져서 오신 것 같은데.
저희 집에서는 쪘다고 그러던데.
얼굴만. <laughs>